여러분, 요즘 카드 배송원을 사칭한 보이스피싱이 정말 많이 늘고 있습니다. 저도 얼마 전 카드가 발급되었다며 전화가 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저는 카드를 신청한 적이 없었습니다. 순간 너무 당황했지만 다행히 범인이 알려준 번호로 전화하지 않고 제가 직접 카드사 공식 번호로 확인해 봤습니다. 역시나 보이스피싱이었죠. 그때 정말 아찔했습니다. 그런데요, 저처럼 운 좋게 넘기신 분도 있지만 최근에는 단 한 통의 전화로 은퇴자금 팔억 원을 모두 잃은 분도 계십니다. 이야기가 남의 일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막상 그 전화를 받으면 누구나 순간 당황해서 속아 넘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실제 피해 사례를 함께 살펴보며 보이스피싱에 속지 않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위 분들에게도 꼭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이런 범죄는 우리 함께 막아야 합니다. 한 통의 전화. 그것이 삼십팔 년 교직 생활의 결실을 앗아갔습니다. 육십오 세 전직 중학교 교사 강민수 씨. 정년퇴직 후 아내 은희 씨와 함께 팔억 원의 노후자금으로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던 그에게 어느 날 카드 배송원이라는 사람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카드가 발급되어 배송되었다는 말에 개인정보 유출을 걱정한 강민수 씨는 배송원이 알려준 번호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삼십팔 년간 성실하게 모은 퇴직금 일억 팔천만 원, 서울 아파트를 팔아 마련한 육억 이천만 원, 총 팔억 원의 노후자금이 단 이틀 만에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설마 내가 당할까라는 생각, 개인정보 보호라는 불안, 도와주겠다는 친절한 목소리, 이 세 가지가 만들어낸 완벽한 함정이었습니다. 지금부터 강민수 씨의 솔직한 고백을 들어보겠습니다. 이야기가 시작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육십오 세 전직 중학교 국어교사 강민수입니다. 삼십팔 년간 교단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며 살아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정년퇴직을 했을 때 받은 퇴직금은 일억 팔천만 원이었습니다. 여기에 서울 강동구에 있던 삼십이 평 아파트를 팔아서 마련한 육억 이천만 원까지 총 팔억 원의 노후자금이 생겼습니다. 아내 은희와 함께 경기도 용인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조용한 단지 내 이십사 평 아파트를 삼억 원에 샀으니 남은 오억 원은 은행 정기예금과 예금에 나눠서 맡겨두었습니다. 매달 이자로 백오십만 원 정도가 나왔고 국민연금 부부 합쳐서 월 백팔십만 원을 받으니 한 달 생활비 삼백만 원은 충분했습니다.
아내는 매일 아침 산책을 나갔고 저는 동네 도서관에서 책을 읽거나 오랜만에 연락한 제자들과 저녁을 먹곤 했습니다. 가끔 아파트 단지 내 경로당에 나가서 어르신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즐거웠습니다. 퇴직 후 육 개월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이었습니다. 제법 노후 생활에 적응이 되어가던 시기였습니다. 아내는 아파트 부녀회 활동을 시작했고 저는 동네 테니스 동호회에 가입해서 일주일에 두 번씩 운동을 했습니다. 건강도 괜찮았고 돈 걱정도 없었습니다. 아들은 서울에서 회사를 다니며 결혼 준비 중이었고 딸은 부산에서 초등학교 교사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자식들 모두 독립해서 잘 살고 있으니 부모로서 더 바랄 게 없었습니다. 그날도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아침에 테니스를 치고 돌아와서 샤워를 하고 있는데 아내가 제 휴대전화를 들고 왔습니다. 부재중 전화가 한 통 와 있다고요. 모르는 번호였지만 요즘 아들이 청첩장 업체나 예식장과 통화가 잦다고 해서 혹시 아들 관련 연락인가 싶어 다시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제 인생 최악의 선택이었습니다. 전화를 받은 사람은 자신을 카드 배송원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제 이름을 정확히 말하면서 카드가 발급되어 배송 완료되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당황해서 카드를 발급받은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배송원은 제 주민등록번호 앞자리와 주소를 말하며 본인 확인을 했습니다. 정확한 제 정보였습니다. 저는 더욱 놀라서 도대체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배송원은 침착한 목소리로 설명했습니다. 최근 대형 통신사에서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있었는데 제 정보도 그때 유출된 것 같다고요. 그래서 누군가 제 명의로 카드를 발급받은 것 같다며 카드사 고객센터에 바로 연락해서 확인해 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친절하게 전화번호까지 알려주었습니다. 금융감독원 보호센터라는 곳의 번호라고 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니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개인정보 유출이라니. 며칠 전 뉴스에서 대형 통신사의 고객정보 해킹 사건을 본 기억이 났습니다. 수백만 명의 정보가 유출됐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아내에게 상황을 설명했더니 얼굴이 하얘졌습니다. 당장 확인해 봐야 한다며 저를 재촉했습니다. 저도 불안한 마음에 배송원이 알려준 번호로 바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화를 받은 사람은 금융감독원 보호센터 조사관이라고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제 이름을 말하자 컴퓨터 자판 소리와 함께 확인 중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심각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 명의로 대형 카드사에서 카드 세 장이 발급되었고 이미 오백만 원이 사용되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인터넷 대출까지 신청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삼천만 원 한도의 신용대출이요. 저는 그럴 리 없다고 제가 한 게 아니라고 강하게 항변했습니다. 조사관은 알고 있다며 이건 명백한 개인정보 도용 사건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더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제 예금 계좌와 카드가 모두 연결되어 있어서 범인들이 제 계좌에서 돈을 빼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당장 계좌를 보호 조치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팔억 원이 위험하다니. 삼십팔 년을 모은 돈이 범죄자들에게 넘어갈 수 있다니. 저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고 다급하게 물었습니다. 조사관은 침착하게 절차를 설명했습니다. 지금 제 계좌들이 범죄에 이용될 위험이 있으니 임시로 안전계좌로 자금을 이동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금융감독원에서 관리하는 보호계좌라고 했습니다. 조사가 끝나면 다시 제 계좌로 돌려준다고요. 보통 이에서 삼 일이면 끝난다고 했습니다. 저는 잠깐 망설였습니다. 돈을 다른 계좌로 옮기라니 뭔가 이상했습니다. 하지만 조사관은 제가 망설이는 것을 눈치채고 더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지금 제 명의로 불법 대출이 진행 중이고 제 계좌가 보이스피싱 조직의 타깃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범인들이 이미 제 계좌번호와 비밀번호를 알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계좌는 일단 동결하고 임시로 안전한 곳에 돈을 보관해야 한다고요. 그러면서 금융감독원 홈페이지 주소를 알려주며 거기서 본인 확인을 하면 공식 문서를 보내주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컴퓨터를 켜서 그 주소로 들어갔습니다. 그럴듯한 금융감독원 로고와 함께 개인정보 유출 피해 신고센터라는 페이지가 떴습니다. 제 이름과 주민번호를 입력하니 피해 신고 접수 완료라는 문구가 나타났습니다. 조사관은 이제 공식적으로 신고가 접수되었으니 절차를 진행하자고 했습니다. 그때 아내가 옆에서 정말 괜찮은 거냐고 물었습니다. 저도 불안했지만 컴퓨터 화면의 공식적인 모습과 조사관의 침착한 설명에 안심이 되었습니다. 아내에게 금융감독원에서 하는 거니까 안전하다고 말했습니다. 조사관은 먼저 시중은행에 있는 정기예금 이억 원부터 해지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은행 앱으로 바로 해지가 가능하다고 하더군요. 저는 핸드폰으로 은행 앱에 접속해서 정기예금을 해지했습니다.
이억 원이 입출금 계좌로 들어왔습니다. 그러자 조사관이 이제 그 돈을 안전계좌로 보내야 한다며 계좌번호를 알려주었습니다. 저는 잠깐 멈칫했습니다. 개인 계좌번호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조사관은 이것은 금융감독원 명의의 특수 계좌라며 보안상 개인 계좌 형식을 띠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범죄 조직이 금융감독원 계좌를 해킹할 수도 있어서 이렇게 위장 계좌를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그 말이 논리적으로 들렸습니다. 저는 이억 원을 그 계좌로 송금했습니다. 송금이 완료되자 조사관은 확인했다며 이제 나머지 계좌들도 순차적으로 보호 조치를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조사관은 다른 은행의 예금 계좌들도 확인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범인들이 여러 은행에 동시에 접근을 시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다른 시중은행의 예금 계좌에 일억 오천만 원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조사관은 그 계좌도 당장 안전계좌로 옮겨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미 범인들이 그 계좌 정보도 갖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요. 저는 은행 앱으로 일억 오천만 원을 또 다른 계좌로 송금했습니다. 조사관이 알려준 계좌였습니다. 그때 아내가 뭔가 이상하다며 제 팔을 잡았습니다. 왜 자꾸 다른 계좌로 보내냐고, 한 곳에 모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 물었습니다. 저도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사관에게 왜 여러 계좌로 나눠서 보내야 하냐고 물었습니다. 조사관은 보안 규정상 한 계좌에 이억 원 이상을 보관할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범죄 조직이 한 계좌를 집중 공격할 위험이 있어서 분산 보관이 원칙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조사가 끝나면 어차피 제 계좌로 다시 돌아오는 돈이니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 말에 아내도 일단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조사관의 지시를 따랐습니다. 다음은 증권 계좌였습니다. 저는 증권사에 일억 원을 맡겨두고 있었습니다. 안정적인 배당주 위주로 투자하고 있었는데 조사관은 그것도 현금화해서 보호 조치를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증권 앱을 켜서 보유하고 있던 주식들을 모두 매도했습니다. 일억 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또 다른 계좌로 송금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아파트 구입 후 남겨둔 현금 일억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저축은행 정기예금으로 넣어둔 돈이었습니다. 조사관은 그것도 해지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저축은행도 이미 범인들이 접근을 시도했다는 흔적이 발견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저축은행 앱으로 정기예금을 중도 해지했습니다. 일억 사천팔백만 원이 입출금 계좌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것도 조사관이 알려준 계좌로 송금했습니다.
그렇게 이틀에 걸쳐서 제 돈 칠억 원 가까이를 여러 계좌로 보냈습니다. 아파트 삼억 원을 제외한 거의 모든 유동자산이었습니다. 마지막 송금을 마치고 나니 조사관은 이제 조사를 시작하겠다며 이, 삼 일 후에 다시 연락하겠다고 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니 온몸에 힘이 빠졌습니다. 이틀 동안 거의 잠도 못 자고 조사관과 통화하며 돈을 옮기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아내는 정말 괜찮은 거냐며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저를 봤습니다. 저도 불안했지만 금융감독원에서 하는 공식 절차라고 믿었습니다. 이, 삼 일만 기다리면 다시 제 계좌로 돌아온다고 아내를 안심시켰습니다. 하지만 삼 일이 지나도 연락이 없었습니다. 사 일째 되던 날 저는 처음 조사관에게 받았던 번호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화는 받지 않았습니다. 계속 통화 중이었습니다. 이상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저는 인터넷으로 금융감독원 홈페이지를 검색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 주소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들어갔던 주소와 달랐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는 공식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에 있는 고객센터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상담원은 제 상황을 듣더니 즉시 말했습니다. 그것은 보이스피싱이라고. 금융감독원은 절대 고객에게 먼저 연락해서 돈을 다른 계좌로 옮기라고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습니다. 아내가 제 옆에서 무슨 일이냐고 물었지만 저는 대답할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경찰서로 달려갔습니다. 담당 형사는 제 이야기를 듣더니 안타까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전형적인 금융감독원 사칭 보이스 피싱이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카드 배송원 전화부터 모두 조직적으로 짜여진 각본이었다는 것입니다. 가짜 금융감독원 홈페이지까지 만들어서 피해자를 속이는 수법이라고 했습니다. 형사는 송금한 계좌들을 추적해 보겠지만 대부분 대포 통장이고 이미 돈이 빠져나갔을 거라고 했습니다. 범인들은 돈을 받자마자 즉시 다른 계좌로 분산시키고 결국엔 가상화폐로 환전해서 해외로 빼돌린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일주일 후 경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제가 송금한 모든 계좌에서 돈이 이미 인출되었고 추적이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칠억 원이 완전히 증발한 것입니다. 저는 며칠 동안 식음을 전폐했습니다. 밤마다 악몽을 꿨습니다. 제 통장에서 숫자가 사라지는 꿈, 범인들이 웃으며 제 돈을 가져가는 꿈. 삼십팔 년 동안 매달 월급의 삼십 퍼센트를 저축했습니다.
회식도 자주 빠지고 옷도 아껴 입었습니다. 아내와 여행도 거의 가지 않았습니다. 노후를 위해서였습니다. 현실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남은 건 아파트 삼억 원과 매달 받는 국민연금 백팔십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아내와 심각하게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아파트를 팔고 더 작은 집으로 이사를 가야 할지 아니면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아서 생활비를 마련할지 고민했습니다. 결국 아파트를 팔기로 했습니다. 삼억 원짜리 아파트를 팔아서 일억 오천만 원짜리 작은 빌라로 이사를 갔습니다. 남은 일억 오천만 원은 은행 정기예금에 넣었습니다. 매달 이자로 오십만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국민연금 백팔십만 원과 이자 오십만 원을 합치면 월 이백삼십만 원이었습니다. 생활비를 줄여서 이백만 원으로 살기로 했습니다. 아내는 더 이상 산책도 나가지 않았습니다. 부녀회도 그만뒀습니다. 저도 테니스 동호회를 나가지 않았습니다. 회비가 부담스러웠습니다. 집에서 둘이 마주 앉아 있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대화는 거의 없었습니다. 무슨 말을 해도 결국 그 이야기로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아들에게는 차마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혼 자금 지원을 약속했었는데 이제 그것도 어려워졌습니다. 아들은 눈치를 챘는지 결혼식을 간소하게 하겠다며 자기들이 알아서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 말에 더 가슴이 아팠습니다. 어느 날 동네 우체국에 연금을 받으러 갔다가 옛날 동료 교사를 우연히 만났습니다. 그분도 저처럼 정년퇴직을 하고 이 근처로 이사를 왔다고 했습니다. 반가운 마음에 근처 커피숍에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그분도 비슷한 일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보이스피싱은 아니었지만 은퇴 후 주식 투자를 하다가 큰 손실을 봤다고 했습니다. 그분은 하지만 이제는 괜찮다고 했습니다. 지역 경로당에서 봉사활동을 하면서 새로운 보람을 찾았다고요. 돈은 잃었지만 다시 사람들과 어울리며 웃을 수 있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집에 돌아와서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도 뭔가 해보자고. 집에만 있으면 자꾸 나쁜 생각만 든다고요. 아내는 처음엔 거절했습니다. 무슨 낯짝으로 사람들을 만나냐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계속 설득했습니다. 우리가 당한 일은 창피한 게 아니라 범죄의 피해라고요. 결국 아내를 설득해서 동네 경로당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서먹했지만 그곳 어르신들이 반갑게 맞아주셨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경로당 어르신들 중 삼 분이 저처럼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한 분은 이억 원을, 다른 분은 오천만 원을 잃었다고 했습니다. 저만 당한 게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런 피해가 너무 흔하다는 게 더 충격이었습니다. 그분들은 지금은 경찰서와 연계해서 보이스피싱 예방 캠페인에 참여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자신들의 경험을 다른 어르신들에게 알려서 같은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하는 활동이었습니다. 저도 그 활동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제 이야기를 하는 게 부끄러웠습니다. 하지만 제 경험담을 들은 어르신들이 조심하게 됐다며 고맙다고 하시는 걸 보니 보람을 느꼈습니다. 아내도 경로당 음식 봉사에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르신들께 점심을 준비하고 설거지를 하고 청소를 하는 일이었습니다. 처음엔 힘들어했지만 점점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기 오니까 우리보다 더 어려운 분들이 많다고요. 혼자 사시는 분들, 자식들에게 버림받은 분들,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 그분들을 보니 우리는 그래도 괜찮은 편이라고 느껴진다고 했습니다. 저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칠억 원을 잃었지만 아파트는 있었습니다. 건강했고 연금도 받았습니다. 무엇보다 아내가 곁에 있었습니다. 그해 겨울 아들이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저희가 지원은 못했지만 아들 부부는 이해해 주었습니다. 결혼식장에서 아들이 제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버지 잘못이 아니라고. 범죄자들이 나쁜 거라고. 아버지는 평생 성실하게 사신 분이라고. 그 말에 눈물이 났습니다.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아들 부부가 저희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제안을 했습니다. 자기들이 서울에 사는 빌라를 사는데 저희도 같이 살지 않겠냐고요. 저는 거절했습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짐이 아니라 도움이라고 했습니다. 맞벌이를 하는데 나중에 아기가 생기면 돌봐줄 분이 필요하다고요. 결국 저희는 서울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아들 부부가 산 빌라는 이 층 건물이었는데 일 층에 저희가 살고 이 층에 아들 부부가 사는 구조였습니다. 용인 빌라를 팔아서 마련한 일억 오천만 원 중 오천만 원을 아들에게 주었습니다. 빌라 구입에 보탬이 되라고요. 남은 일억 원은 그대로 정기예금에 넣어두었습니다. 이제 저희 집은 따로 월세나 관리비를 낼 필요가 없었습니다. 아들이 다 처리해 주었습니다. 대신 저희는 식사 준비와 집안일을 맡았습니다. 아내는 매일 아침 아들 부부가 출근하기 전에 아침을 차려주었습니다. 저녁에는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주말에는 며느리와 함께 시장을 보러 다녔습니다. 저는 근처 도서관에서 책을 읽거나 동네 어르신들과 바둑을 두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한 달에 두 번씩 보이스피싱 예방 강연을 다녔습니다. 구청과 경찰서에서 요청이 들어오면 경로당이나 복지관을 찾아가서 제 경험을 이야기했습니다. 강연할 때마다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당한 수법이 너무나 교묘했다는 것, 그리고 누구나 당할 수 있다는 것. 어르신들은 제 이야기를 들으며 고개를 끄덕이십니다. 그리고 조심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럴 때마다 제 경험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작년 가을 손녀가 태어났습니다. 아들이 아버지를 닮아서 딸을 낳았다며 웃었습니다. 저는 매일 손녀를 돌봐주었습니다. 아내는 손녀 옷을 빨래하고 밥을 먹이고 재우는 일을 도왔습니다. 손녀를 안고 있으면 모든 걱정이 사라졌습니다. 칠억 원을 잃은 것도 삼십팔 년을 헛되이 산 것 같은 자괴감도 모두 잊혀졌습니다. 어느 날 아내가 말했습니다. 그때 그 일이 없었으면 우리는 여전히 용인 아파트에서 둘이서만 살고 있었을 거라고요. 아들 부부와 이렇게 가까이 살 생각도 못했을 거고 손녀도 이렇게 자주 못 봤을 거라고요. 물론 칠억 원은 아깝지만 지금 이 순간이 더 소중하다고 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없습니다. 이미 칠십삼 세인 제가 칠억 원을 다시 모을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가족과 함께하는 이 시간, 손녀의 웃음소리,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보람, 이런 것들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입니다. 제가 보이스피싱에 당한 것은 제 인생 최악의 실수였습니다. 하지만 그 실수 덕분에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지금 강민수 씨는 매주 두 번씩 보이스피싱 예방 강연을 다니고 있습니다. 자신의 뼈아픈 경험을 나누며 한 사람이라도 같은 피해를 당하지 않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통장의 숫자는 예전보다 훨씬 적어졌습니다. 하지만 강민수 씨의 하루는 예전보다 훨씬 충만합니다. 손녀를 안고 아들 부부와 식사를 하고 자신의 경험으로 다른 이들을 돕는 일상. 삼십팔 년간 모은 돈은 잃었지만 강민수 씨는 더 소중한 것을 얻었습니다. 보이스피싱 예방 수칙 일. 금융감독원이나 경찰은 절대 전화로 계좌 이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 개인정보 유출, 계좌 보호 같은 말로 불안을 조성하면 의심하세요. 삼. 출처가 불분명한 전화번호로는 절대 전화하지 마세요. 사. 공식 홈페이지는 포털에서 직접 검색하세요. 오. 의심스러우면 가족이나 경찰 일일이에 먼저 상담하세요. 노후 자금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가족과 함께하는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노후 준비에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